아침 묵상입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길 축복합니다. 오늘 날마다 주께로 큐티 본문은 예레미야 2장 14절에서 26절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2장 14절에서 26절 말씀, 말씀의 제목은 누구를 더 의지하는가? 하나님이 유다 백성들에게 한 가지 모험적인 조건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다른 나라와 군사적인 동맹을 맺지 말라는 것이었습니다. 군사 동맹을 맺으면 그 나라의 신하가 되어 그 나라의 백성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유다 나라 옆에는 강대국들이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앗수르와 애굽 사이에 유다가 끼어있는 형국이었습니다. 이것이 유다 백성들의 갈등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할 것인가, 강대국을 의지할 것인가. 결국 그들의 선택은 하나님이 아니라 강대국이었습니다. 결국 그들은 다른 나라의 속국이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1차적으로는 앗수르의 속국, 2차적으로는 애굽의 속국이 되었습니다. 두 나라와 군사 동맹을 맺은 결과 차례대로 양쪽 나라의 속국이 된 것이었습니다. 14절 말씀, 이스라엘이 종이냐 시종이냐, 어찌하여 포로가 되었느냐. 이스라엘은 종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었습니다. 자유인이었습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이 종이 된 것이었습니다. 포로가 된 것이었습니다. 앗수르와 군사 동맹을 맺자 앗수르는 자기들이 먹을 것만 골라 먹고 다음 유다 백성을 약탈했습니다. 15절 말씀, 어린 사자들이, 이것은 앗수르를 상징합니다. 그를 향하여, 유다를 향하여 부르짖으며 소리를 질러 그의 땅을 황폐하게 하였으며 그의 성읍들은 불타서 주민이 없게 되었으며. 그런데 그렇게 고통을 당하고 나서 또 애굽을 의지합니다. 애굽의 힘을 빌어서 앗수르를 대적하고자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애굽 역시 앗수르와 다를 바가 없었습니다. 처음에는 유다의 동맹군처럼 도움을 주다가 앗수르를 몰아내자 유다를 약탈했습니다. 18절 말씀, 유다 네가 사흘의 물을 마시려고 애굽으로 가는 길에 있으면 어찌 됨이며 또 네가 그 강물을 마시려고 앗수르로 가는 길에 있으면 어찌 됨이냐. 애굽으로 가는 길은 꼴랑 사흘 먹을 물밖에 안 된다. 하나님 지금 그렇게 비유를 하신 겁니다. 그런데 그걸 얻겠다고 유다가 그쪽으로 갔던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유다 백성에게 주셨던 약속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따르면 자유를 누릴 것이라는 약속이었습니다. 종이나 포로가 될 일이 생기지 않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유다 백성들이 그 약속을 믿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시간표는 인간이 알 수 없기 때문이었습니다. 일시적인 고통이 있을지라도 참고 기다리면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할 수 있는데, 그런데 그 순간을 기다리지 못한 것이었습니다. 대신 눈에 보이는 대로 급한 대로 강해 보이는 강대국의 손을 잡은 것이었습니다.
이것이 현실 세상을 살아야 했던 유다 백성들의 고민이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우리의 고민이기도 합니다. 다른 사람들은 가만히 보니까 눈앞에 좋은 걸 다 차지하는데 나는 혼자 바보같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사니 답답하게 느껴집니다. 하나님의 때를 기다린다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차라리 언제, 그 타이밍이 언젠지 그것만 가르쳐 주셔도 좀 기다리겠는데 내가 그 시간을 모르니 기다리기가 어려운 것입니다. 그래서 현실 세상에서 하나님을 의지하려면 믿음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눈에 보이지 않고 하나님의 시간표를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믿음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신다. 하나님은 지금도 세상을 다스리고 계신다. 이 믿음이 필요합니다. 안타까운 것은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이 사실을 믿지 못해 중간에 파선합니다. 시작은 믿음으로 시작을 했다가 중간에 다른 길로 빠져버립니다. 세상이라는 길입니다. 사람이라는 길입니다. 강대국이라는 길입니다. 급한 마음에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급한 마음에 눈에 보이는 걸 붙잡아 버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놓아버리고 눈에 보이는 걸 붙잡아 버리는 것입니다. 그것 하나님이 그렇게 싫어하는 것이어도 하고 성경이 말하고 있지만 그런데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본문 유다 백성의 비극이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슬픔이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본문이 오늘 우리에게 질문합니다. 누구를 더 의지하는가? 누구를 더 의지하는가? 본문 당시 유다 백성들은 강대국을 더 의지했습니다. 하나님보다 아수르를 더 의지했습니다. 하나님보다 애굽을 더 의지했습니다. 그들은 눈가림인데, 그들을 따라가는 것은 결국 죽음인데, 그런데 어리석게도 그렇게 했습니다. 참된 자유를 주는 분은 하나님인데, 그런데 하나님을 배신했던 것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누구를 더 의지하시겠습니까? 바라기는 하나님 의지하기를 바랍니다. 눈앞에 보이는 것들이 아니라 하나님 의지하기를 바랍니다. 그런 믿음이 살아있기를 소원합니다. 세상 흔들리고 사람들은 변화해도 나는 주를 섬기리. 주님의 사랑은 영원히 변하지 않네. 나는 주를 신뢰해. 오직 믿음으로, 오직 믿음으로 내가 살리라. 오직 믿음으로, 믿음으로 내가 살리라. 이 찬양이 여러분의 찬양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제 기도 시간입니다. 받은 말씀과 개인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이 시간 다 함께 마음을 모아 주님 앞으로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본문 당시 유다 백성들은 강대국을 더 의지했습니다. 하나님보다 앗수르를 더 의지했습니다. 하나님보다 애굽을 더 의지했습니다. 그건 그들의 눈가림인데, 그래서 그것을 가면, 그것을 따라가면 결국 죽음인데, 그런데 어리석게도 그렇게 했습니다. 참된 자유를 주는 분은 하나님인데, 그런데 하나님을 배신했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그렇게 살지 않겠습니다. 어떤 일이 있어도 하나님을 의지하겠습니다. 아무리 급해도 하나님을 의지하겠습니다. 오직 믿음으로, 오직 믿음으로 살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나라 이 민족을 살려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각자 개인적으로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